모든 것은 시작이 있습니다. 하지만 시작이 항상 깨끗하고 순수한 것은 아닙니다. 오늘 우리는 연꽃과 진흙 이야기를 통해 고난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피워내는 지혜와 용기를 느껴보려 합니다. 옛날 한 작은 연못에는 깊은 진흙이 가득했습니다. 진흙 속에서는 많은 생명이 숨쉬고 있었지만 햇빛과 맑은 물이 닿을 수 없는 어둡고 무거운 곳이었죠. 그곳에서 한 연꽃의 씨앗이 깨어났습니다. 씨앗은 작고 보잘것없었지만 안에 담긴 생명의 힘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. 연꽃 씨앗은 자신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. 진흙 속에서 시련과 어둠을 견뎌야 했지만 씨앗 안의 작은 마음은 늘 이렇게 속삭였습니다. 언젠가 빛을 볼 수 있을 거야. 진흙 속에 있다고 해도 나는 반드시 꽃을 피울 거야. 연꽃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. 하지만 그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. 진흙은 무겁고 물은 차가웠습니다. 뿌리는 깊이 뻗어야 했고 작은 몸은 힘겹게 성장해야 했죠. 어느 날 거센 폭우가 내렸습니다. 진흙이 물 위로 흘러오고 연꽃은 넘어질 듯 흔들렸습니다. 하지만 연꽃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 연꽃은 진흙 속 깊이 뿌리를 내리며 말했습니다. 이 고통이 나를 강하게 만들 거야. 나는 결국 햇빛을 볼 수 있을 거야. 진흙 속 고난이 길어질수록 연꽃은 더욱 단단해졌습니다. 연꽃이 조금씩 잎사귀를 물 위로 내밀기 시작했습니다. 시간이 흘러 연꽃의 줄기는 진흙을 뚫고 물 위로 솟아올랐습니다. 햇빛이 눈부시게 비치자 연꽃은 처음으로 밝은 빛을 맞이했습니다. 하지만 연꽃 주변은 진흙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. 왜 나만 여기서 힘들어야 하지? 연꽃은 때때로 의문과 분노에 흔들렸습니다. 그때 작은 개구리가 연꽃에게 말했습니다. 연꽃아, 진흙 속에서 자란다는 것은 너만의 특별함이 될 거야. 진흙이 없었다면 너의 꽃잎은 결코 이리 맑게 빛나지 않았을 거야.
연꽃은 처음으로 자신이 겪은 고난이 자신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. 마침내 연꽃은 완전히 개화했습니다. 순백의 꽃잎이 햇빛을 받아 빛났고 진흙 속에 자신이 얼마나 먼 길을 걸어왔는지 기억했습니다. 연꽃은 조용히 말했습니다. 진흙이 없었다면 나는 이 빛을 볼 수 없었을 거야. 고통과 시련은 나를 꽃으로 만들었어. 연꽃의 아름다움은 진흙을 덮어버리고 연못은 고요하면서도 생명으로 가득 찼습니다. 그 모습을 지켜보던 다른 생명들도 자신만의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. 연꽃과 진흙 이야기는 단순한 자연의 현상이 아닙니다. 우리는 살아가며 때때로 진흙과 같은 어려움 속에 놓입니다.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서도 삶의 힘을 찾아내고 작은 희망을 붙잡는다면 우리도 연꽃처럼 고난 속에서도 빛날 수 있습니다. 진흙은 더 이상 부정적인 것이 아닙니다. 진흙은 우리가 성장하고 배우고 결국 꽃을 피우게 하는 밑거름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피운 꽃은 또 다른 생명에게 빛이 되고 희망이 됩니다. 오늘 우리가 본 연꽃은 어둡고 무거운 진흙 속에서 피어난 기적입니다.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간다면 언젠가 우리는 자신만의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. 진흙 속에서도 아름다움을 피워낸 연꽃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늘 꽃이 피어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